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 식목일인데 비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 참 좋은 현상입니다. 진작 비가 왔더라면 경남 지방에 그 산불이 좀 예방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운 생각도 듭니다. 오늘 주제는 뭐냐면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3월 22일 날 중국에 가서 일주일 동안 체류를 했습니다. 그 사이에 한종희 부회장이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도 급거 귀국하지 않고 결국 마지막에 보니까 시진핑 주석하고 독대는 아니었지만 여러 글로벌 CEO하고 이렇게 시진핑의 주석하고 사진을 찍고 이렇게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주요 참석했던 기업을 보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의 곽노정 대표, 메르스벤츠도 있고, 페덱스, 블랙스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그 다음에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이게 다 코로나 그 백신 만들던 회사죠. 그 다음에 사우디의 아람코라든가, 해운기업 머스크, 사노피, 이케아, 그 다음에 뭐 이런 글로벌 CEO들이 한 30여 명 참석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재용 회장은 이번 출장길에 전영현 반도체 DS 부분의 부회장하고 이청 디스플레이 사장이 함께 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이 특별한 부분, 그러니까 반도체 디스플레이 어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는 꼭 관련자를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또 여기 들어오고 난 다음에 며칠 있다가 또 4월 2일 날 오후에 일본으로 또 출국을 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지금 이구환신 정책이라 해서 중고 가전을 새 것으로 바꾸면은 보조금을 많이 줍니다. 거기에 따라서 중국이 지금 내수를 진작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작년 6월부터 올해 5월까지인데 뭐 더 연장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 베이징이라든가 텐진, 상하이 등 9개 지역입니다. TV를 사면 400위안, 컴퓨터를 사면 400위안, 에어컨을 사면 350위안, 냉장고를 사면 300위안, 이걸 보조금으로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새 제품을 안 살 수가 없는 거죠. 새 제품을 사면 또 그만큼 경기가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재용 회장이 이번 중국 가서 뭐 이렇게 시진핑 주석을 만나기도 했지만은 또 이렇게 샤오미라든가 비야디를 이렇게 또 만나고 온 이유가 이렇게 좀 밝혀졌어요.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좀 크게 찍은 사진인데 이걸 누가 이렇게 잘랐어요. 제가 자른 게 아니에요. 제가 자른 게 아니고 이재용 회장은 비록 두 번째 줄이긴 하지만은 가운데 센터 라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거 분명히 짜집기 한 그런 사진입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중국 출장을 다녀왔는데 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정부가 뭐 관세 압박으로 해서 중국에다 지금 34%의 관세를 매기니까 중국도 미국에다 34% 관세를 던져버렸죠. 우리나라는 지금 25%입니다. 근데 이재용 회장 이번 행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가지로 한번 의미를 살펴볼 건데요. 역시 삼성전자는 중국 매출을 무시할 수 없다. 그래서 실제 삼성전자에게서는 중국이 미국보다 더 큰 시장이에요. 그게 여기 다 나옵니다. 그래서 중국 매출이 대략 한 65조 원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23년에 42조였는데 1년 만에 매출이 한 54%가 껑충 뛴 거죠. 그러니까 가장 돈이 많이 나오는 그 지역을 외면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 전체 삼성그룹의 전체 매출 중에서 31%를 차지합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게서 있어서 중국이라는 시장은 가장 핵심 시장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중국을 때리면서 중국 역시도 삼성전자가 필요하죠. 제가 어제 중국하고 삼성하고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 바이두라든가 그다음에 또 화웨이라든가 이게 삼성전자하고 이 뭐 그 HBM이라든가 AI 반도체에서 아주 긴밀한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삼성도 엔비디아에 지금 퀄 통과를 못하면서 AI 시장에 이렇게 진입을 못하는데, 중국에서는 지금 엔비디아의 고성능 칩을 사지를 못하니까 삼성하고 손을 잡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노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중국 시장이 처음으로 미주 시장, 미국을 비롯해서 카나다, 밑에 브라질 전부 다 미주 시장이라고 얘기하죠. 지난해 삼성의 매출, 미주 매출은 61조 원. 밑에 표로서 이제 제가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전체 매출의 31%를 차지하는 중국 수출액, 이렇게 다 부제목을 달았는데 한번 보시자고요. 삼성전자가 작년에 209조 522억의 매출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내수에서는 얼마냐? 20조 2798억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23년이나 24년이나 늘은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내수가 지금 별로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미주 시장, 그러니까 뭐 아메리카, 그 라틴 아메리카 이제 포함해서 미주 지역은 51조에서 61조로 대략 뭐 한 1조 3천억 정도가 늘었죠. 요 정도 늘었는데 유럽은 뭐 23조에서 29조 정도 그래도 소폭 늘었죠. 그 다음에 아시아 아프리카 쪽에서도 뭐 32조에서 33조, 그래봐야 뭐 1조도 안 늘었죠. 근데 이 그냥 가장 큰 중국을 한번 보시자고요. 중국에서는 이게 42조 2천억에서 64조 9,200억으로 그냥 껑충 뛰어버린 거예요. 엄하게 뛰었죠. 그러니까 천하의 삼성이라 하더라도 시진핑이 큰 대회를 열고 중국의 외부의 자금을 투자를 유치하려고 하는데 삼성이 안 갈 수가 없는 거죠. 삼성이 사실은 중국에서 많은 시장을 철수를 했죠. 뭐 현대자동차도 철수를 하고 중국이 옛날 같지 않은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작년에 전체 매출에서 중국이 32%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니까 중국 시장을 어찌 그냥 그렇게 가만히 볼 수는 없는 거죠. 큰 대회를 시진핑이 잔치를 열었으니까 참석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24년 삼성전자의 지역별 매출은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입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중국 매출은 국내 매출의 3배. 와, 대단합니다. 국내 매출의 3배. 하긴 뭐 인구가 워낙에 많으니까 요즘 중국에서 뭐 자기 나름대로 많은 그 제품들이 자급자족을 한다 하지만은 뭐 K 뷰티라든가 K 뭐 푸드라든가 지금 뭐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는 것들이 많죠. 그래서 아시아 아프리카 매출의 2배. 뭐 그 다음에 이재용 회장 역시 삼성그룹 전체 매출의 30%를 차지하는 주요 국가, 최고의 국가죠. 뭐 가까우니까 물류에 대한 부담도 상당히 적고 이러니까 중국을 무시할 수가 없고, 또 이재용 회장이 이렇게 꽤 긴 동안 일주일 동안 그 출장을 머무를 수 있었던 것도 아마 이런 것 때문에 그럴 겁니다. 자, K반도체가 작년에 이제 그 중국향 매출을 본다 그러면 여기 삼성입니다. 삼성이 매출이 이 반도체도 굉장히 많은 거죠. 32조. 그러니까 아까 64, 5조 정도의 중국에서 우리나라 삼성이 매출인데 거의 절반이 거의 전부 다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요게는 이제 SK 하이닉스죠. SK 하이닉스는 사실은 뭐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데 지금 수출을 하다 보니까 중국의 수출이 많은 것은 아니죠. HBM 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죠. 뭐 독보적이죠. SK 하이닉스는 59%, 삼성전자는 한 36%, 마이크론은 5%죠. 그리고 삼성전자도 지금 여기서 점유율이 36%지만은 이 중에 상당 부분이 중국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HBM3, HBM3E, 8단 이런 것들이 지금 중국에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 시장을 삼성전자가 이재용 회장이 자꾸 이렇게 공을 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중국 당국의 호의적 상황을 활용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치적으로 중국은 공산주의지만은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는 방향성이 기업 활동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 경제가 지금 굉장히 나쁘거든요. 부동산 경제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아파트가 공실이 뭐 1억 뭐 호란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시진핑 주석이 지금 3연임을 하지만 앞으로 그냥 뭐 종신 이렇게 가려면 경제를 안 살리고는 방법이 없거든요. 자, 여기쯤에 이제 이 시진핑 주석이 앉아 있거든요. 이 사진도 봤어요. 여기에 중요한 자리에 이재용 회장이 앉아 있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삼성을 좀 더 끌어들여서 다시금 투자를 하게, 지금 뭐 삼성은 뭐 낸드 플래시라든가 또 패키징이라든가 이런 거 일부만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삼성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또 투자를 해줄지 또 손을 벌리는 거죠. 중국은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외국 기업들에게 이상적이고 안전하고 유망한 투자처다. 시진핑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중국이 옛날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많은 그 기업들이 떠나고 심지어 자국의 그 중국인들도 이민을 떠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의미를 한번 살펴볼까요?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전장시장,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자, 반도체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중국 반도체가 올라오고 있지만은 아직 그런 것들은 대부분 레거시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전장시장, 전장은 이제 그 자동차 들어가는 이제 그 반도체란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용 회장 이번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도체 그 뭐 부분에 전용현 부회장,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이청 사장을 데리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이 이번에 이 두 가지 프로젝트가 중국에 들어갔다는 핵심적인 거죠. 그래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는 전기차와 전장시장. 그러니까 요즘 제 차도 그렇지만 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멋있어요. 터치도 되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그런 디스플레이하고 전기차 반도체 이런 것들이 이재용 회장이 중국에 간 주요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전기차들하고 손을 잡고 삼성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를 수출 확대하는 것을 꾀하겠다. 이것이 가장 근본적인 목적이었다는 것이 딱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업계 관계자 이재용 회장은 보통 거래를 위한 미팅을 할 때는 관련 임원을 배석한다. 그래서 전용현 부회장과 이청 디스플레이 사장을 데리고 간 거죠. 자, 또 마지막에 한 이유를 한번 간략하게 살펴본다면 이구환신이라 그래서 급성장하는 중국의 이제 전기차 합세 전략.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글로벌 전기차를 보면은요, 10대 중에 7대가 중국 브랜드입니다. 대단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에도 제가 올려놨지만은 제가 잘못 봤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은 이 중국의 전기차의 성장성이라는 게 성장 그 누리는 어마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중국 내 전기차 판매량은 전년보다 43%가 증가를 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BYD, 비야디가 여기 보면 점유율이 23년, 24년이거든요. 점유율이 지금 전년에서 43.9%가 뛰어 올라가지고 27.6%예요. 테슬라 마이너스, 이제 이게 전년 비해서 마이너스 5.4%예요. 지리자동차도 지금 전년에 비해서 56.5%. VW그룹, 이거는 폭스바겐도 겨우 0.3. 그 다음에 GM도 지금 많이 올라왔네요. GM은 44.8%. 이것도 이제 아마 중국 업체 같은데 53.8%. 그 다음에 체리, 이것도 지금 대단하죠. 321%가 뛰었습니다. BMW 그룹도 전기차가 1.7% 마이너스. 이것도 아마 그 중국차 같아요. 33.1%. 현대도 지금 현대 기아도 전기차는 3.2%가 마이너스로 했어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28.8%의 성장세를 나타냈는데 중국이 평균 48.3%를 뛰었으니까 전 세계 뛰어다니는 전기차 중에 10대 중에 7대가 중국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거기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를 생각하면 이재용 회장이 거기에다가 손을 안 내밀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새 전기차 또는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국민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 정책인데 중국은 이 정책을 위해서 지원금을 3천억 위안 60조 원을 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해 1,500억 위안, 그래 한 대략 한 30조 원이었는데 올해는 60조 원이 있으니까 이걸 우리가 받아 먹어야죠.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점점점 커질 거라는. 중국이 내연기관차에서는 고전을 했지만 전기차 시장에서는 어마하게 지금 성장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샤오미의 회장도 만나고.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이 중국에 가서 일주일 동안 머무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돈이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특히나 전장 부품 시장, 또 삼성이 또 하만을 인수해서 아주 최고급의 그 뭐 자동차 사운드라든가 전장 부품 그 회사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만이 한때는 주춤했지만 지금은 굉장히 영업이익도 잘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거 봤을 때는 이재용 회장이 아주 선택을 참 잘하고 지금 출장을 잘 갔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뭐 외대, 한국 외대가 이게 중국 쪽 연구를 상당히 많이 하더라고요. 국내 기업들은 여태까지 중국의 성장성이라든가 기술의 혁신성에 대해서 반신반의해왔죠. 지금도 뭐 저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 기술 하면은 에이 중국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엄하게 쫓아왔다는 것. 그래서 숫자로 보여주는 시장 점유율을 통해서 뭐 딥시크, 우리는 지금 딥시크 뭐 그냥 뭐 밑에도 못 쫓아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하나 이제 실체가 드러나면서 중국을 무시할 수 없게 돼버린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건 반도체 같은 경우는 막 기를 쓰고 한 달, 두 달 해야 성과가 나오는데 중국은 막 갈아 넣잖아요. 인력을 갈아 넣고 돈을 막 집어넣으니까 그냥 우리가 한 달 걸릴 거 일주일이면 나와요. 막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서 중국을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교수님이 어려운 얘기하는데 새로운 링크, new link, linkage, new linkage. 그 linkage라는 거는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것들을 연결시키는 것. 그러니까 뭐 중국하고 우리가 떨어졌다 하더라도 물리적으로 거리가 멀지만은 사실 요즘 뭐 그냥 뭐 인터넷이라든가 모든 게 다 AI라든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옆에 있는 것처럼 일할 수가 있는 거죠. 서로 다른 기계를 연결시켜주는 부품이나 외교 교섭에서 이견을 타개가 난 외교 수단들을 가리키는 linkage. 아, 또 하나 배웠습니다. 그래서 한중 간의 무역 불판을 새로 갈아엎고, 아, 이 말이 참 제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한중 간의 무역 불판, 삼겹살 불판 아닙니다. 무역 불판을 새로 갈아엎고 새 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제 탄핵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곧 뭐 상반기 전에 6월 초에는 새로운 정부가 이제 들어서겠죠. 그러면 중국을 대하는 이유가 그 얼굴도 좀 바뀌어야 됩니다. 또 우리가 미국도 잘해야 되고 일본도 잘해야 되고 중국도 잘해야 되겠지만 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있거나 러시아하고 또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모호한 이중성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너무 일방적으로 중국에 완전히 붙거나 미국에 완전히 붙는 이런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모호한 이중성, 이게 외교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그 표정 관리인 거죠. 그래서 이재용 회장이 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고, 왜 그렇게 자기의 평생을 못 맞춰가지고 죽은 한종희 부회장의 문상을 오지도 않으면서 중국에 있었나 궁금했었는데, 결국 시진핑의 눈도장을 찍으면서 삼성그룹의 가장 큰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중국 시장에 공을 들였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는 겁니다. 고덕달팽이는 <coughs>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coughs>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